<laughs> 나 방금 열받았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힘내야 돼. 아, 근데 이 phase 넘어가자마자 그러니까 너무 아쉽다. 잘 보고 갔어야 되는데. 아. 자, 쉬운 패턴 더 확실하게 쫄지 말고. 약간 정신과 시간의 방에 갇힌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 괜찮은 거겠죠? <laughs> 정상이에요? 삐빅 정상입니다. 나가.
내가 선이다. 넌 악이고 여기가
아, 한 번 더.
무덤이다. 칼도 날뛰는 헛수고다.
됐어. 여기다. 여기야. 여기다.
보이는구나. 네 놈을 위한 무덤 따위는 없다.
오케이. 점프 준비. 그리고 멀리 뛸 준비. 오케이.
그럴 가치도 없군.
1페이지는 억까만 없으면 괜찮은 것 같은데 문제는 집중력. <laughs> 문제는 43세의 체력 그리고 집중력이라 이 말이죠. 하나, 둘, 셋. 아샤. 이어서 이동.
집중해, 집중해. 집중하고 가자. 정답 정관장? <laughs> 정관장 왜 나왔어요? 아, 집중하라 그러니까?
힘이 빠지는 게 보이는구나. 네 놈을 위한 무덤 따위는 없다.
카, 운, 터. 공중, 카, 운, 터. 여기서 한 방 날려주고. 잘하고 있다. 괜찮아. 억까만 없으면 돼. 반시계 방향 이어서 이동. 그 다음. 아, 이거 위험한데. 위험했다.
복수의 이름으로 네 목숨을
될라나? 딱 되네. 시간 조금만 끌자.
내가 선이다. 넌 악이고 여기가 네 무덤이다.
하고 버티고 가운데 가고. 오케이. 시간 잘 끌었다.
이 쓰레기가 더 이상 방심은 없다.
위쪽 왼쪽으로.
아라드에서 본 한낮의 송이의 바람이 이리도 큰 태풍이 되어 날 귀찮게 하는구나.
위에 터지고 안쪽.
그래도 소용없다. 모든 걸 삼키고 고통을 일으켜주지. 허약한 나비의 날갯짓으로 잘도 버티겠구나. 그따위 날갯짓으로 용케도 지금까지 살아남았구나.
집중하자. 다 왔어. 다 왔어. 쫄지 말고. 쫄지 말고. 아래쪽 다시 올라가고 터지면 다시 한 바퀴 더
살기 위해 발버둥 치는 모습 정말 가관이군.
터지고 왼쪽 한 번 더 왼쪽 그리고 들어가.
널 죽이려는 이유? 간단하다. 네 놈이 나의 눈에 거슬렸기 때문이다.
잘 보고 잘 보고 두 번째 거 떨어지면 아직 각성기 두 개 더 있어.
그러니 이렇게 뛰기엔 좀 아깝지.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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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네 놈들은 평생 지워지지 않는
갔다가 맨 마지막에 끝나기 전에 이거. 이번에는 카운터. 카운터. 바깥으로 유도해놓고 일단 빠져. 그냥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안쪽 터지고 다시 안쪽 터지고 먹고 안쪽 터지고. 아, 떨어졌네. 제발 죽지 마라. 그렇지. 됐나? 된 건가? 설마? 된 거예요? 이거 먹었으면 된 거야? 된 거야? 패면 돼? 나 팬다? 누나 팬다 나? 나 누나 패? 잠깐. 그래, 이거 해놓고 팬다 나? 진각 왜 안 와? 진각 빨리 와. <laughs> 진각 잠깐만. 누나! 누나! 아니야 이거. 누나 9초 8초. 진각! 나의 진각! 왜 안 와? 됐다!
끝나지 않았다.
<laughs> 야, 이 맛이구나. 와. <laughs> 아.